들어가 볼게요. 우리 딱 두 문단 갈게요. 사백 자 요약 두 개. 가장 중요한 게 뭐한 거야? 점포와 때리고 문단 구분을 어디서 나누는가. 이것만 체크할 거고 사백 자, 여덟 문장, 한 문장 오십 자 정확히 때릴게요. 안, 안 어렵죠? 일 번은 고정된 거고. 자, 그 다음에 이 번이 문제인데 괜찮아요. 오케이. 자, 근데 요거는 뒤에 가서 얘기합시다. 요, 요걸로 볼게요. 자, 제가 미리 써왔죠. 체크 한번 해볼게. 자, 고대 편입 사회인데 일 번은 항상 하는 거예요. 점포하고 사백 자. 자, 이 번 한번 볼게요. 자, 미리 얘기할게. 우리 일 번으로 이, 삼, 사 평가 맞나요? 오케이. 일 번으로 이, 삼, 사 평가인데, 자, 지금부터 제가 평가 몇 번? 여섯 번 때릴 겁니다. 근거가 복수라 대상 제시문 한 번씩 넣어줄 거고요. 이 말이 이해되죠? 괜찮아? 자, 그런데 제가 이 얘기를 지금 왜 하는 거, 일단 여섯 번째 봤죠? 자, 이 얘기가 왜 여섯 번째인지, 그러니까 이게 더 중요해서 그런데, 여러분 그냥 구조는 보셨죠? 그쵸? 엄청 대단한 내용 아니니까 이거 쓰진 않을게. 자, 왜 그래요? 한 번만 체크 한번 해볼게요. 자, 일 번으로 여러분 이, 삼, 사를 평가하는 거죠. 괜찮아? 아, 우리 연고대니까 평가니까 타부가 있겠다. 뭐 그것도 맞는데, 자, 지금 개요 다 짰다고 볼게요. 눈 맞추고 손 맞추고 원고지 옮길 거야. 자, 앞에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한 번 더 체크할게요. 일 번 제시문에 별표 치고 다시 한번 뭐라고요? 우리 설명문과 한 번 더 주장문은 구분하셔야 돼요. 알겠죠? 즉 어떤 거냐면은, 자, 일로 이, 삼, 사를 평가하래요. 일을 읽는 순간에 타부가 된다는 건 너무나 확실합니다. 맞나요? 왜요? 일이 그냥 두 가지 이론을 소개하거든요. 설명하거든요. 그렇잖아? 또 미리 얘기할까? 이, 삼, 사는 다 주장문이거든요. 이 말이 이해될까요? 오케이. 타부, 즉 여섯 개는 정해진 겁니다. 이 말이 이해될까요? 오케이. 자, 여러분 읽어보셨을 거야. 지금 일이라는 것 자체가 뭐 하는 거야? 지금 파란색, 노란색 있지만 신자유자본주의 제도주의자들과 구성주의자들 두 개의 입장을 그냥 설명하고 있는 거죠. 이걸로 이, 삼, 사, 어? 근거제시문이 설명문이네? 평가형이네? 부타 부분이나 확신은 아니야. 알겠죠? 다만 의심은 한다는 얘기고. 그런 의미에서 그냥 화면 한번 보세요. 즉, 이를 평가할 때 당연하겠지만 주의근상 쓸게. 주의근 쓰고 주의근 쓸게요. 자, 한 번은 신자유주의, 한 번은 구성주의, 한 번은 신자유주의, 한 번은 구성주의, 한 번은 신자유주의, 한 번은 구성주의. 이 말이 돼요. 근거가 이렇게 각각의 하나의 제시문에 어, 근거 제시문이 두 개씩 박혀 있어요. 그죠? 삼에 대해서도 두 개, 사에 대해서도, 사에 대해서도 두 개. 이건 정해진 거죠. 이 말이 이해될까요? 그래서 여러분은 당연히 공부를 하고 들어가셔서 다행인데, 여러분 이 시험도 마찬가지입니다. 편입도 그렇고 대입은 뭐 그게 조금 더 심하지만 논술이란 걸 그냥, 물론 여러분은 그렇진 않을 거라고, 아니야, 요 시험도 편입도 그런 친구들 많아요. 그냥 이 말이 되죠. 회사 다니고 학교 다니면서 뭐 일단 한번 봐볼까? 이미 거기서 제껴진다는 거예요. 공부 안 하고 들어가면. 알겠죠? 설명문과 평가문은 평가, 설명문과 주장문은 구분됩니다. 오케이? 자, 시작합시다. 자, 여러분 그냥 볼게요. 딱 봐도 제가 뭐 그냥 하나, 뭐 신자유주의, 구성주의, 뭐 하나, 둘, 갈매기 볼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줄이는 게 어려울 것 같은데. 괜찮을까? 오케이. 자, 요 내용, <laughs> <laughs> 화이팅 여러분. 요 내용이 여러분 원고지 안에 들어가 있어야 돼. 알겠죠? 자, 전포화 체크 한번 해볼게요. 전포화. 설명문이죠? 둘 다 체크해 둘게요. 두 이론 다 제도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신자본주의, 신자유주의와 구성주의라고 얘기할게. 각각은 뭐래요? 신자유주의는 경제적 관점으로 제도를 분석하고, 맞나요? 얘는 도덕적, 관념적 관점, 관점으로 제도를 분석하고 있어요. 여기까지. 전포화가 될 겁니다. 이해될까요? 어, 신자유주의는 계속 거래, 비용, 협력 이런 얘기 하잖아. 오케이? 그러면서 각각에 대해서 특징들만 체크하고 들어갈게. 자, 크게 세 개만 체크합시다. 신자유주의에 따르면 전부 다 새로운 거 제가 적은 거밖에 없어요. 뭐래요? 경제적 유인으로, 경제적 이득으로. 괜찮아요? 너 벌금 매길게. 그럼 그거 안 하겠죠? 인간의 행동을 유인한대요. 첫 번째, 그럼으로써 거래 비용을 감소시키고 신뢰를 보장해서 협력을 증진시킨대요. 부동산 계약, 우리가 아는 법률 제도라고 생각할게. 가장 이해가 쉬울 거야. 알겠죠? 그런데 당연히 따라서 국내적으로는 어떤 효과가 있어요? 국가가 효율적, 안정적 국가 통치가 가능하죠. 맨날 소송 안 할 거 아니야. 법제도가 딱 마련돼 있으니까. 오케이? 두 번째, 국외적으로 뭐야 돼? 국가 간에도 제도가 있으니까 유엔이 있든 국제사법재판소가 있든 뭐 하는 거야? 전 지구적 협력이 가능하겠죠. 결과는 동일합니다. 괜찮아? 국내적으로도 좋고요. 국외적으로도 어, 협력할 수 있다. 좋다. 요 얘기예요. 괜찮을까요? 오케이. 한 번 더 볼게. 구성주의는 어떤 얘기예요? 자, 개인의 제도랑 구성주의에 따르면 제도는 개인의 규범적 관념, 즉 도덕적 관념과 정체성의 합의래요. 따라서 사회제도, 사회제도예요. 제도는 구성원들의 관념으로 이루어지며 그 제도는 뭐래요? 개인의 참여가 필수적이며 또 한 번 뭐야? 개인의 행동에 영향을 준대요. 이 말이 이해될까요? 어, 둘 다 위에 신자유주의도 마찬가지야. 제도는 인간에게 영향을 준대. 얘는 뭐라고? 한 번 더. 규범적 관점에서 영향을 준대. 도덕적 관점에서. 괜찮을까요? 따라서 국외로 나갔을 때도 국제제도는 개별 국가에 영향을 주어 새로운 정체성을 만들어준대요. 여기까지. 체크해. 근데 여기서 하나만 체크합시다. 아, 두 개만 얘기할게. 첫 번째로 일로 지금 화살표 보이죠? 자, 같은지 다른지 따질 건데 여러분 저도 알아요. 여러분 이게 확 안 와닿을 수 있는데 분명히 우린 발표에서 시키는 대로만 합니다. 일로 이, 삼, 사를 평가하래요. 맞나요? 근데 일이 뭐 어떤 일의 전포화로 이, 삼, 사의 각각의 전포화를 우리가 뭐 하는 거야? 평가하는 거 맞나요? 오케이. 즉 어떤 얘기냐면은 자, 일이 그러니까 두 입장이 있죠. 신자본주의든 신자유주의든 뭐 하는 거 뒤에 구성주의든 둘 다 어떤 걸 얘기하는 거야? 제도를 얘기하는 거죠. 자, 어떤 얘기냐면 여러분 평가란 하나의 기준에서 뭐 하는 거야? 같은지 다른지를 따지는 거 맞나요? 하나의 기준. 즉 어떤 거야? 제시문 위에서 이건 깔고 들어갈게. 자, 파리 협정을 우린 뭘로 읽으셔야 되는 거야? 제도라고 읽는 겁니다. 맞나요? 아, 그래야 성립이 될 거 아니야. 하나의 기준에서 같은지 다른지를 따져야 되는데. 알겠죠? 오케이. 자, 제시문사에서 우파 포퓰리즘은 뭐야? 이걸 우린 제도라고 읽어야만 합니다.
그렇게 안 읽혀. 그래, 나도 그렇게 안 읽혀요. 근데 뭐라고? 아, 그렇게 풀래매. 해야지. 뭐. 알겠죠? 한 번 더. 그럼 고대에서 따져야, 따지셔야 돼. 제시문 사에서 일본 제품의 불매 운동에 대해서 얘기하죠. 우리는 한 번 더 이거를 제도라고 읽습니다. 이 제도를 했을 때 어쩌다 저쩌다 하나의 기준, 둘 다 근거든 대상이든 제도를 얘기하고 있어야 평가가 되겠죠. 이 말이 돼요. 그래서 이 세 개를 우리는 일단 제도를 얘기할 거야. 괜찮아? 오케이. 제도를 볼 거야. 아, 제도 보는 거 맞아요. 알겠죠? 어, 작년 친구들 다 그렇게 됐어. 맞아, 내가 봐도. 자, 제도를 읽어야만 이건 약속한 거고, 두 번째 거. 뭐 할 거냐면 제시문 사만 체크할게. 자, 초기랑 후기. 어떤 거야? 즉, 제시문 사는 그래프인 거죠. 그러니까 원칙은 흔들리지 않는다고 육 주차 보라고. 자, 도표를 읽을 때는 변수 패턴 수치를 나눌 겁니다. 맞나요? 변수를 먼저 보고 패턴과 수치를 보는데 우리는 일본 것만 보면 되겠죠? 그쵸? 근데 패턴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야? 특이 패턴이겠죠? 아, 물론 전체 패턴도 중요한데, 괜찮아? 특이 패턴에서 문제를 출제하겠죠? 우리 개념에서 했던 거야. 원칙 안 흔들린다고. 즉 어떤 거냐면 평가를 함에 있어서 여러분 제시문 사는 나눠야겠죠. 초기와 후기. 요거까지만 얘기하고 들어갈게요. 괜찮아? 즉 세 개 다 제도라고 본다. 하나의 기준에서 평가를 해야 돼서 첫 번째 부분. 두 번째 뭐야? 도표죠. 어, 변수 패턴 수치 나누시라고. 제시문 사는 두 개로 나눠서 평가해야 돼요. 요 두 개만 깔고 들어갑시다. 아, 당연한 거잖아. 알겠죠?